네, 안녕하세요. 푸르미나무 정성수입니다. 여기 붉게 물들은 열매가 있습니다. 아주 상당히 나무는 이렇게 아주 작은데 열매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희 조카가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카 지금 무슨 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마가목 씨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조카인데요. 먼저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보실래요?
예, 저는 푸르미나무 대표님 조카 겸 실장을 맡고 있는 정치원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쉽게 기반을 잡고 유튜브로 호응이 좋고 우리 고객들에게 쉽게 편집을 해서 우리 조카가 그 작업을 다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 푸르미에서는 상당한 부분의 직책을 맡고 있는 저희 조카입니다. 이렇게 보면 저희 조카 열심히 마가목 열매를 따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는 여기 시골 동네인데 저희 동네입니다. 제가 태어난 고향이고, 이렇게 이제 트랙터를 이용해서 또 뭐 트랙터에다가 밑에 판을 댔습니다. 그래서 쉽게 쉽게 네, 열매를 따고 있습니다. 이거를 뭐 사다리로 올랐다 내렸다 하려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열매를 따고 있고요. 이건 부수적으로 저희가 열매를 쉽게 채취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고, 먼저 마가목은요, <clears throat> 장미과에 속하는 관엽식물입니다. 그래서 꽃이 오, 유월에 흰색으로 피고 보통 열매가 구월 말이나 시월에 익는데 이렇게 벌써 익었어요. 팔월 말인데. 그래서 올해 제가 종자 채취를 많이 해서 농사를 짓는데 해보니까 모든 종자가 다 거의 한 달 정도는 빠른 것 같습니다. 늦게는 뭐 십오 일, 빠르게는 한 달 정도까지 다 빠른 것 같아요. 열매 숙기된 시기가요. 그래서 지구 온난화로 해서 이렇게 열매도 상당히 일찍 익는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서 뭐 이론상으로는 시월인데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론은 중요하지 않다고. 현실에 맞게 이렇게 씨가 익으면 씨를 따야 돼요. 네, 상당히 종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종자를 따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판매가 잘 되는 약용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돈이 되는 약용수 중에 한 가지인데, 이 마가목 같은 경우는 일 년생 때는 나무가 좀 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밑에를 자르면은 새순이 나옵니다. 그래서 튼실한 가지 한 가지만 남겨두면은 이 년생에서는 정말 일 년생에는 보통 저희가 키우면 삼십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많게 육십 센티미터 크는데 이 년생은 보통 일 미터 오십에 일 미터 팔십, 크게는 이 미터까지도 저희가 키웁니다. 그래서 가격도 상당히 좋고 메리트가 있습니다. 요즘 보면은 티비라든가 매스컴 보면은 라든가 여러 약재 식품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마가목이 사람 몸에 상당히 좋아요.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좋고 신경통에 좋고, 그리고 이제 원기 회복이라든가 위 질환에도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설사하고 방광 치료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마가목은 정말로 앞으로도 사랑받을, 소외되고 잘 알지 못하는 특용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소개하는 이유는 나무가 판매가 잘 됩니다. 물론 재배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종자를 직접 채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쭉쭉쭉 돈이 되는 약용수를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엄나무를 주로 소개를 했는데 엄나무 외에도 이렇게 전망이 좋은 약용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약용수를 다 소개하면 조경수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네, 상당히 나무 열매 많이 달렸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네. 마가목은 엄나무라든가 뭐 두릅나무 이런 거에 비해서 배수에는 좀 강한 편이에요. 그래도 물론 배수를 잘 해주는 게 식물 재배에는 좋겠죠. 이렇게 마가목을 보시면은 제가 열매를 하나 따볼게요. 따서 씨를 까면은 보통 여러 개의 씨가 까맣게 들어있어요. 뭐 사진상은 잘 안 보이는데 아무튼 씨가 여러 개 들어 있습니다. 이 씨도 엄나무와 마찬가지로 물에 침수를 시켜봐야 돼요. 그래서 가라앉는 종자만 당연히 써야 됩니다. 모든 씨가 그래요. 백 퍼센트 씨는 거의 없습니다. 당연히 쭉쟁이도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파종해봤자 발화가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선별 과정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마가목 같은 경우는 직접 채취를 해서 말리지 않고 땅속에 바로 매장을 해야지만이 이듬해 봄에 발화가 됩니다. 말리시면 절대 그 다음 해에 발화가 안 됩니다. 말리시는 순간 일 년 매장씨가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열매가 아주 노르스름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주황색으로. 여기 보시면 좀 덜 익은 종자가 있죠? 네, 이런 거는 한 번에 따는 게 아니라 지켜봤다가 이거 다 노란 거만 따고 다음에 이거는 뭐 한 일주일 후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종자를 채취할 겁니다. 그리고 마가목 열매를 채취할 때는 여러분들 주의하실 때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마가목 열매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오른쪽 거 상당히 크지요. 육안으로 봐도 한 육, 칠 밀리미터 됩니다. 왼쪽 거 보세요. 상당히 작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오 밀리미터가 안 됩니다. 즉 왼쪽에 있는 씨 작은 나무 종자는 절대 생산을 하시면 안 돼요. 뭐 마가목 나무는 맞는데 왜 생산하지 말려고 하냐면은 줄기가 가늘고 나무가 잘 휘어집니다. 그래서 관리도 힘들고 상품성이 떨어져요. 그리고 반면에 오른쪽 이렇게 알이 큰 마가목 종자는 나무도 줄기가 굵고 나무도 굵기 때문에 지탱을 잘합니다. 그래서 나무도 반듯하게 자라기 때문에 상품성이 우수해요. 같은 값이면 소비자라든가 상인들은 오른쪽 거를 나무를 사겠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유심히 보시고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제가 마가목이 좋다고 돈이 되는 약용수 추천해서 여러분 분명히 생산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무심코 이런 왼쪽에 이렇게 작은 마가목의 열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안 해드리면 분명히 왼쪽 걸 생산하실 거예요. 그쵸? 그러면 굳이 오른쪽 거를 생산하면 나무가 더 키우기 쉽고 반듯하고 생산성이 좋은데 굳이 왼쪽 거를 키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자꾸 제 유튜브를 제가 항상 초보자 쉽게 더 말씀 실수 위주로 해서 제가 영상을 많이 소개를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을 자꾸 시청하시면은 열매 따실 때도 많은 지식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바 이렇게 왼쪽에 있는 작은 열매를 따셔서 생산하시면 상당히 키우는 거랑 판매하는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오른쪽처럼 알이 크고 튼실한 종자를 따셔야만 판매가 가능하고 재배하기가 쉽다는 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조카가 열심히 따고 있는 마가목 제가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마가목은 또 여러분들 보신 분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술로도 상당히 많이 담아요. 그렇게 사랑받는 약용수예요. 그래서 열매 자체도 상당히 고가고요. 저희는 어쨌든 이제 <clears throat> 저희 동네 어르신 나무인데 저 끝까지 쭉 있습니다. 나무는 상당히 많아요. 근데 저희가 해마다 이제 채취권을 합니다. 이분 이제 농가 나무를 제가 좀 많이 소개를 해서 판매해드리고 농사를 무척 잘 지시는 우리 어르신이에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위대관계를 하면서 윈윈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엄나무 외에도 정말로 많은 약용수와 조경수, 그리고 수국, 그리고 침엽수 등 다양한 나무를 제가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소개할 거는 정말로 초보자분들이 재배하기 쉽고 그리고 판매가 잘 되고 다가가기 쉬운 나무를 되도록 소개할 거예요. 물론 제가 돈이 되는 약용수 다섯 가지 취합을 해서 교육도 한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 교육을 받고 안 받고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정말로요. 그 하루쯤은 내가 이 작물에 대해서 푸르미나무가 소개해서 재배할 의향이 있다면 당연히 교육을 받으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왜냐면 교육 뭐 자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제 비가 오고 오늘 상당히 시원한 것 같은데 조카 오늘 별로 안 덥지?
예, 오늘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네, 아, 조카가 우리 젊은, 젊은데도 너무 열심히 해서 제가 이제 내년에는 저희 조카한테 위탁 재배를 많이 농가 토지를 빌려줘서 조카한테 많이 농사를 짓게 하려고 해요. 왜냐면요, 젊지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재배 기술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검증이 돼야지만이 제가 계약 재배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조카는 열심히 해서 나무를 잘 키웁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 마가목 나무가 있고요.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또 이건 진짜 시골 동네라 차도 없고 따기는 아주 그냥 최상의 장소입니다. 이렇게 보면 가끔 고사되는 것도 있어요. 원인은 모르겠지만. 네, 요거는 이제 저희가 미리 채취한 거고. 네, 이렇게 보면은 또 여러 가지 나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미산딸나무라는 건데 이 나무도 상당히 판매가 잘 됩니다. 대체적으로 조경수, 약용수는 예전에 소외됐던 것들이 지금 많이 판매가 돼요. 그 이유는 뭐냐? 재배 농가가 계속 줄어들어서 재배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마가목 종자가 많이 달려 있고 저희가 이 마가목 종자를 채취해서 돈이 되게 저희가 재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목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년생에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년생은 너무 안 크고 요즘은 추세가 사가시는 소비자분들도 이 년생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왜냐면요, 일 년생은 풀에 잘 칩니다. 왜냐면 묘목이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년생 같은 경우는 이 마가목 같은 경우는 잘만 키우면요, 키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미터까지도 큽니다. 그러면 상당히 고가의 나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엄나무가 아무리 좋다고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종자 채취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도 저에게 종자 부탁을 많이 하세요. 왜냐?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오십 그루를 보셨는데 종자를 따오셨어요. 근데요, 정말로 제가 안타깝게도 종이컵 사분의 일밖에 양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제 영상을 왜 안 보셨냐. 제가 분명히 그랬지 않냐. 모든 종자를 다 따는 게 아니라 종이컵에다 물을 받아서 대략 한 열 개 정도 침수시켜서 가라앉는 게 있어야 따야지, 그걸 왜 그냥 따시면 어떡하냐. 저희는 이런 식까지 따려면 상당히 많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유튜브에서 했는데 이분은 그걸 못 보셨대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를 자꾸 올리는 이유가 우리 초보자들은 그런 실수를 하기 때문에 제가 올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마가목 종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영상 올리는 이유는 초보자가 분명히 마가목이 마가목이라고 다 파종해서 생산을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 보시면 이렇게 이건 열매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 마가목 말고 열매가 작은 마가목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볼 때 대충 육안으로 봤을 때 지름이, 열매의 지름이 한, 글쎄요, 한 육, 육 밀리미터, 육, 칠 밀리미터 될 것 같아요. 근데요, 이거 말고 아주 작은 정말 오 밀리미터가 안 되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는 여러분 따시면 안 돼요. 왜 따시면 안 되냐? 마가목 나무는 맞는데 줄기가 가늘게 자라고 엄청 잘 휘어집니다. 그래서 상품 가치가 떨어져요. 누가 봐도 당연히 목대가 굵고 나무가 반듯한 나무를 선호할 겁니다. 장사하시는 분도 그렇고 소비자분도 그렇고. 근데 정말 지식 없이 마가목 종자가 판매가 잘 된다고 그래서 마가목 나무를 재배하실 때 이런 지식 없이 그냥 작은 씨를 따시면은 정말로 낭패입니다.
네, 그래서 유튜브라든가 이런 정보를 내가 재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자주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자주 시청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노하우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걸 잘 시청하셔서 내가 이행을 하면 돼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마가목 종자는 이렇게 알이 큰 거, 되도록이면 육 밀리미터 이상 되는 거, 반대로 뭐 삼, 사 밀리미터 아주 작은 알의 마가목 씨는 채취하시면 판매하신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다는 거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잠깐 땄는데도 많이 땄습니다. 이거는 마가목 씨는요, 엄나무 씨보다 더 작아요, 솔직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도 상당히 많은 양의 재배를 할 겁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는 기계에다 깔 건데, 예, 여기 나왔네요, 씨가. 좀 까마잡잡하죠? 네, 씨 요만합니다. 엄나무랑 거의 비슷하거나 좀 작거나. 네, 이게 하나 까면은 보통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요거, 요 안에 하나에. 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 하나를 따봐서 물에 침수시켜 봐야 돼요. 그래서 다 뜨면 이 나무도 엄나무와 마찬가지로 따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왜냐? 가라는 씨를 뭐하러 따요? 발화가 안 되는데. 종자 발화시키려고 씨 따는 건데, 그쵸? 그래서 그거 엄나무 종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초보자분들이 씨를 쭉쟁이를 많이 따오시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이 씨를 왜 따냐 그러니까 나무 발견하기가 너무 힘든데 그 중에서도 달린 걸 너무 발견하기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도 모르게 따진다는 거예요. 쭉쟁이인 거 알면서도. 큰 기대 없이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씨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가목 종자도 그렇지만 그거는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헛수고예요. 헛수고. 크레인 비용 내빌면서. 왜냐, 씨가 안 나오면 그걸 왜 따요? 제가 누차 강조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저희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노하우를 말씀해 드리는 거고, 마가목 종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침수시켜서 다 뜬다 그러면 따시면 안 돼요, 절대. 아셨죠? 네. 발화가 안 되니까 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뭐 여러분들 생산 못하게 제가 뭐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렇게 권장을 해드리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가목 종자 제가 돈이 되는 약용수 작물 추천 작물로 이렇게 마가목 종자를 저희가 채취하는 모습. 묘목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가장 첫걸음이 이런 종자 채취니까, 예, 이렇게 한번 오늘은 마가목에 대해 한번 소개해드렸고, 다음에는 이 탄으로 제가 헛개나무를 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푸르미나무 정성수였고요. 저희 조카가 잠깐 동안 이렇게 많이 땄는데 이 나무를 저희가 잘 선별을 해서 내년에 생산해서 좋은 수익을 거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